방배 일동의 투룸 다세대 주택의 매매가가 삼억 팔천만 원인데 전세를 끼고 갭 투자를 했습니다. 향후 전망이 궁금합니다. 라는 질문 주셨어요. 우선 정확한 주소가 좀 빠져있기도 하고 이미 투자를 좀 하신 상황인 것 같아서 걱정이 되긴 하는데 좋은 답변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소장님 어떻게 보시나요?
네, 최대한 뭐 좋은 답변을 드리고자 노력은 하겠습니다만 그거는 뭐 결과에 따라 달라지는 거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방배동에 지금 다세대를 투자하셨다고 하셨어요. 방배동 투룸이라고 하셨습니다. 매매가가 삼억 팔천 정도라고 하셨고요. 자, 그러면 일단 이 금액대로 보면 당연히 재개발, 어, 재건축 구역의 물건은 아니라고 보여지고요. 어, 삼억 팔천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방배동이라는 곳은 굉장히 좀, 어, 우리가 보기에 어, 지금은 옛날에 영화를 누리기는 좀 힘든 그런 지역이긴 하지만 앞으로 또 완전히 탈바꿈이 돼서 그 옛날에 영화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지역으로 어, 바뀌는 곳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보시면 방배동에 제오 구역이 있고요. 그리고 어, 십사 구역이 있고요. 십삼 구역이 있고요. 십오 구역이 이번에 또 구역 지정이 결정이 났죠. 그리고 앞에 육 구역이 있고요. 그리고 칠 구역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현재 있는 재건축, 단독 재건축 사업만 보더라도 이렇게 여러 가지의 재건축 사업이 방배동에 몰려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 이러한 대단지들이 이제 이게 합쳐지면 어마어마한 대단지가 될 텐데요. 이 대단지들이 방배동에 우뚝 솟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지역의, 지역의 가치가 더 좋아진다는 거죠. 전체적인 지역의 가치가 좋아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고소득자들이 지금보다도 더 많은 소득을 어, 벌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더 모이게 될 거고요. 그런 만큼 수요가 많아진다는 것이죠. 수요가 많아지는 만큼 가격이 더 올라갈 것이다. 이거는 뭐 불어보듯 뻔한 거고요. 자, 그리고 또 방배동에 보면 여기 서리풀 터널이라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말에 개통이 됐는데 여기 위에 이게 서리풀 공원이죠. 이 공원에 이 부지를 어, 우리 사 차 산업이라고 그러죠. 사 차 산업단지로 여기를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개발을 시작을 이제 하고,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여기가 이천이십오 년 정도가 되면 완성이 된다고 해요. 한 이억, 이조 오천억 정도를 들여가지고 여기를 개발을 시키는데, 그러면 여기에 일자리가 엄청 많아진다는 거죠. 일자리가 많아지면 굳이 이 방배동의 아파트뿐만이 아니더라도 이 일자리를 찾아서 모이는 수요가 그만큼 더 많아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죠? 아마 우리 시청자분께서도, 문자를 주신 시청자분께서도 이런 내용들을 좀 파악을 하시고 방배동에 투자를 하지 않으셨나 이런 판단은 듭니다. 자, 굳이 이 말씀을 드리자면 가장 좋은 거는 재개발이, 재개발이 되는 그런 빌라가 가장 좋겠죠. 가장 좋은데 문제는 뭐냐면 재개발이 진행되는 이런 어, 빌라 같은 경우에는 작더라도 거의 뭐 한 십억대에 가까이 이 투자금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액으로 투자하기에는 너무 힘들기 때문에 투자를 할 수가 없고요. 그러니까 아예 고려 대상이 안 되는 거고, 두 번째로는 이제 재개발은 안 되더라도 지역에, 지역의 가치라는 것이 있죠. 지역 가치가 앞으로 올라가는 지역에는 투자를 하셔도 무방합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우리 다들 아시듯이 시간이 지나가면, 제가 늘 하는 말입니다만 시간입니다. 시간. 시간이 지나가면 이 가격이 결국에는 인플레이션으로 오르게 되죠. 왜 그렇습니까? 바로 돈이, 돈이 자꾸 시중에 풀리죠. 풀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돈이 많이 풀리는 만큼 그 돈의 값어치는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내가 갖고 있던 원래는 오억짜리 집이 돈이 많아지니까 이게 십억이 되고 이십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만큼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계속 어, 인플레이션은 오기 마련이다. 인플레이션은 오기 때문에 만약에 아파트나 뭐 다른 상품을 투자를 하셨더라도 이렇게 보시면 굴곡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주기라 그러죠. 이렇게 파동은 치는데 내가 언제 어디서 어떻게 사야 될지는 그 누구도 알 수는 없습니다. 다만 한 가지 명심해야 될 거는 뭐냐면 언제 사더라도 여기 사든 여기에 사든 어디에 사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내가 샀던 가격보다는 항상 더 높은 가격이 오르더라, 오더라. 요것만 명심하시면 우리 시청자분께서 뭐 일억 얼마를 투자를 하셨던 싼, 싼 물건을 투자하셨던 비싼 물건을 투자하셨던 언제든지 수익은 지금보다는 지금 그냥 현금을 갖고 있, 있는 것보다는 훨씬 나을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방배동에 투자를 잘 하신 것 같고요. 일단은 말씀드렸듯이 여기에 재개발, 재건축이 지금 계속 진행 중이고요. 그 다음에 서리풀 터널에 우리 정보사 부지 개발이 지금 진행 중이기 때문에 요 두 가지만 보더라도 앞으로 방배동의 미래는, 방배동은 미래가 아주 요게 밝다는 거죠. 태양이 반짝 뜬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께서 방배동에 투자를 하셨다면 어, 잘하셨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다만 한 가지, 오늘 샀다고 해서 오늘 계약을 하셨다고 해서 당장 내년이나 내후년에 매도만 하시지 말으셨으면 하는 그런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한 오 년, 십 년만 보유하시더라도요. 지금보다도 더 높은 시세를 형성하고 있는 지금 그 다세대 투룸 주택을 어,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정도로 하고 마치도록 하고요. 어, 다만 또 좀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어, 가급적이면 어, 자세한 지번을 가지고 질문을 주시면 제가 또 상세하게 한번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